자, 지금은 천지에 올라가는 반대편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있는데요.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다 와가네.
지금 목적지가 거의 다 와가는데요. 어우, 진짜 평야도 이런 평야 있을 것 같지가 않네요. 이제 거의 정상에 거의 다다르고 있는데, 여러분들 눈으로 보신 바와 같이 상당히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3대가 덕을 쌓아야 천지를 볼 수 있다는데, 우리 식구들 아마 3대가 전부 덕을 쌓아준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화창하고 그렇게 춥지도 않습니다. 바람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 바람이 분다면은 상당한 추위에 떨겠죠, 저희들이.
일로 좌측으로. 오늘은 좌측.
아, 아름답습니다, 진짜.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어떨까요? 궁금하네요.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께서 운전을 또 참 잘해주고 있네요. 저쪽에도 저 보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 가까이서 눈으로 직접 보신다면 아, 무아지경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말로 표현이 안 되는 절경을 지금 지켜보고 있네요. 아, 스키를 안 챙겨온 게 참 안타깝네요. 이럴 땐 내려갈 때는 스키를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다른 게 있나? 비료포대 하나.
참 비로푸대라도 하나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어우.
완전히 성격이네.
아, 이거를 참 제 눈으로만 본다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진짜 꼭 한번 와보셔서 5월 달에 이
진짜 설경이다. 일본 홋카이도 같아.
입이 짝짝
설원이 펼쳐지는 이 백두산 절경도 또 다른 모습이 연출이 되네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멋있네, 진짜 멋있어. 멋있다.
역시
난 저걸 또 봐라. 나는 저 밑으로.
한반도의 명산 맞습니다. 조선의 명산.
좌측, 좌측.
아, 저기가 천지인가요? 아니죠. 아, 우리 또,
저는 태평양 바다.
아, 저긴 또 태평양 바다라네요. 태평양은 이제 여기로 이사 왔나 모르겠네.
야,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가파르죠, 여기가.
아니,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그재그로 계속 돌고 돌고 또 돌고 하는 이런 지금 롤러코스터의
그래서 전체 차 타고 이제 올라가고 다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중간에 있어요. 늦게
마지막 코스인 것 같습니다.
이래 설산 이래 차 타고 올라간다는 게.
야, 이 높은 산을 이렇게 네 발통짜리 차를 타고 올라간다는 게 여러분, 이건 진짜 믿기지가 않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바람까지 분다면은 엄청난 기온 저하로 꽁꽁 얼어붙어서 못 갈 텐데 희한하게 또 바람은 한 점도 안 불고 있습니다. 차 밖으로 보이는 이 절경도 엄청나게 아름답네요. 아마 올라가서 보면은 더 아름답고 더 멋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버스 못 타고 안 걸어 내려와요.
저 앞에도 진짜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야, 여기가 이런 모습이 또 있었나 하는, 앞에 왔을 때는 눈은 하나도 없었는데요. 진짜 눈이 또 있으니까 정말 아름답네요. 백두산 올라가는, 천지 올라가는 이 시간에도 지루함을 느낄 수가 없고, 진짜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참 말로 표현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뒤에서 봤는데.
지금 여기는 올라왔고 지금 저희들이 올라온 길을 한번 또 위에서 내려다 보고 있는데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말이 필요 없네요.
눈으로
잠시 후면은 정상에 다다라서 천지에서 또 멋진 영상을 여러분들께 한번 띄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